비고잉또가 이사육 중에서 여러분들께 요 사를 조금 더 강조를 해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때 이쪽 팔 그룹을 여러분들이 여섯 번째 구나 다섯 번째 구로 활용해 주시면 되셔서, 자, 보시게 되면 십오나 십칠. 안녕하세요, 비고잉또입니다. 천칠십구 회차 분석 삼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씨엔 분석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씨엔 분석이란 십 주 동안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숫자를 비고잉또는 씨엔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최근에 천칠십육 회차, 천칠십칠 회차 때 씨엔에서만 삼출이 이렇게 나와주다가 지난 천칠십팔 회차 때는 씨엔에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천칠십구 회차가 되는데 천칠십구 회차 때 오랜만에 이렇게 초록색 밑줄이 생기게 됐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번 천칠십구 회차 때는 요 초록색 밑줄 자리에 있는 십구나 이십육 중에서 한 수 정도 좀 고정수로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록색 밑줄이 뭐냐면 지난 회차 씨엔에서 이번 회차 씨엔을 봤을 때 새로 생긴 숫자를 초록색 밑줄이라고 비고잉또는 분석하고 있으니까요. 요 초록색 밑줄 여러분들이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고정수 패턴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제 일본의 변형 삼각 패턴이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칠십구 회차 일이나 이나 십칠 중에서 한 수 정도 여러분들이 좀 고정수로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비고잉또가 파이널 멤버십 영상에서는 해외 나라 당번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있는데, 지난 천칠십팔 회차 같은 경우 오스트리아 여섯 번째 구가 이십 번대로 마무리가 돼서 여섯 번째 구가 이십 번대로 끝났던 회차들만 비고잉또가 모아봤는데요. 자, 이때 비고잉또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우리나라 당번이 굉장히 빈번하게 출현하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 여섯 번째가 이십 번대로 마무리가 됐을 때 여기서 우리나라 당번이 나오면 십 번대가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번 천칠십팔 회차 때 요 십 번대 자리에 있는 십일이나 십팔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수 정도는 좀 고정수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여기 있는 십일이 우리나라 천칠십팔 회차 당번으로 출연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오스트리아 회귀 자료를 분석하실 때 여섯 번째 구가 이십 번대로 마무리가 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십 번대에 있는 숫자는 좀 고정수로 분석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도 비고잉또가 파이널 멤버십에서 분석해 드렸는데, 이번 천칠십팔 회차 때 사구, 오구, 육구 자리에서 우리나라 당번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가 사오육구 자리가 이렇게 우리나라 당번이 칠 주 동안 나와주고 있지 않은데 최대 텀이 칠 주라고 말씀을 드렸고 삼십이, 삼십육, 삼십구 중에서 당번 나올 가능성 높다 했는데 바로 여기 있는 삼십육이 우리나라 당번으로 출연을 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해외 나라 같은 경우도 당번을 분석하실 때 몇 주 텀으로 당번이 돌아오고 있는지 그러한 패턴들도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아, 이쪽 후반부에서 당번이 나오겠구나 이러한 분석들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외 나라 당번도 같이 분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호주토 중복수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 호주토 같은 경우는 삼십 주 구간 분석과 오십이 주 구간 분석에서 이제 이, 삼 구간과 오, 육 구간에서 겹치는 숫자를 여러분들이 한두 수 정도는 꾸준히 매회차 좀 챙겨 가셔라 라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겹치는 수는 한두 수 정도는 꾸준히 좀 조합이나 반자동에 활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비고잉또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숫자가 바로 여기 있는 이, 삼 구간과 오, 육 구간에서 겹치는 숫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 있는 숫자 중에서 한두 수 정도는 좀 고정수로 분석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천칠십구 회차 분석 삼 편 마무리하고요. 이번 천칠십구 회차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